야고보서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인사말이 별로 없고요. 끝말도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수신자들에게 야고보는 하나님의 종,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바로 그냥 본론에 들어갑니다. 어, 이런 편지도 있네 하고 느낄 정도입니다. 또 다른 것은 자연에 대한 소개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바람, 뭐 물결, 바다, 빛 등등의 자연이 적어도 삼십 번 이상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눈에 띄는 특징은 명령이 많습니다. 명령. 예. 야고보가 좀 마음이 어땠는지 잘 모르겠지만 명령이 자그마치 백팔 절 전체 중에서 오십오 절이 명령이라고 합니다. 할 말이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그런 instruction이 굉장히 다양하게 두루두루 적혀 있어서 우리는 가끔씩 핵심을 파악하기가 어려운 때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시작이니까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야고보를 쓴 사람은 야고보인데요. 어떤 야고보일까요? 네. 성경에 몇 사람의 야고보가 등장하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괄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한번 올려주시면, 네, 첫 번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아닙니다. 세베대는 빅 쓰리 중에 한 명이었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가 제자 중에 빅 쓰리였죠. 근데 그 인사이더가 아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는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십이 장에서 초기에 참수를 당하면서 죽습니다. 근데 이 야고보는 그 사람이 아니고요. 조금 지나서 약 한 사십구 년경에 쓰여진 편지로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은 아닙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도 아닙니다. 알패오의 아들 역시 제자였죠. 그의 형제가 있었습니다. 마태, 마태와 야고보는 형제였는데요. 작은 야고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워낙에 빅 쓰리니까. 근데 이 사람은 이렇게 편지를 남길 정도로 의미 있는 기록이 하나도 없습니다. 두 사람 다 아니라면 세 번째는 요셉의 아들이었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 야고보는 처음엔 주님을 믿지 않았죠. 그렇잖아요. 우리 형제 중에 형제 전도하기가 어렵잖아요. 예수님의 여러 모습을 보았던 야고보는 자기의 형이 비록 뭐 아버지가 또 불분명한 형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믿겨지지 않았죠. 근데 부활하신 주님이 그에게 나타났고 그 이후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죠. 그래서 초대교회의 일꾼이 됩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있었던 그 예루살렘 회의 기억나시죠? Jerusalem Council에서 손을 들고 강력하게 발언했던 바로 그 사람이 예수님의 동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도행전 회의가 있기 직전에 쓰여진 편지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누구에게 썼을까요? 일 절 보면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열두 지파에서 무슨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까? 유대인들에게 쓴 것이다. 디아스포라. 예, 소아시아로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박해가 일어나면서 시리아에서 이제 터키 쪽으로 막 흩어지지 않습니까? 그 흩어져 있는 유대인 공동체를 향해서 뭔가 긴박한 이슈가 있어서 쓴 것입니다. 이 야고보서를 읽었던 수신자들의 사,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 예, 한번 화면을 올려주시죠. 잘 보이시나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은 이 장 이 절을 보면 아직 회당에서 여전히 모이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회당에서 주님을 예배하다가 이제 서서히 변형이 되었죠. 장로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시스템의 장로와는 다르지만 어쨌든 교회 리더자, 지도자로 불리는 장로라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오 장 십사 절. 부유한 사람도 있었습니다만 가난한 사람들이 함께 모임에 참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읽어보면 예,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차별하지 말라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행을 하면서 장사를 했지만 사 장 십삼 절 대부분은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흩어져 사는 디아스포라가 그렇게 뭐 자리 잡은 사람이 얼마나 있었겠어요. 이들에게는 여러 시련이 있었습니다. 본문을 읽어도 많이 나타납니다. 아주 눈에 띄는 것은 부자와 가난한 자들의 갈등이 존재하고 있었고요. 임금에 대한 착취와 학대하는 내용이 오 장 사 절에 나오고 신자들 사이에 서로 갈등이 많이 있어서 일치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야고보서 삼 장과 사 장을 읽어보면 등장합니다. 마치 우리 현대교회에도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고 함께 살아가지만 여러 이슈들이 있지 않습니까? 경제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정서적인 문제, 뭐 문화의 차이 등등등으로 해서 우리도 아웅다웅하면서 살잖아요. 항상 사랑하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런 똑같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교회에 이런 나타나는 문제들에 대한 야고보의 심장이 담긴 그런 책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주제가 뭘까요? 예. 오십다섯 가지의 명령을 보다 보면 이게 도대체 포인트가 뭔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잘 읽어보면 맨 처음에 주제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 장 이 절에서부터 팔 절의 내용을 나눠보면 세 파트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 야고보서에서 다루려고 하는 주제는 시련, 지혜, 부와 빈곤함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보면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고요. 오 절에서 팔 절 보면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해라. 지혜를 구해라. 이렇게 지혜에 대한 이야기하고 있고, 구 절에서 십일 절 보면 부하, 부한 자와 나, 가난한 자의 차이점, 그 이슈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어요. 이 세 주제를 다룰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어지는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을 보면 이 주제가 다시 언급이 됩니다. 좀 elaborate 되는 거예요. 더 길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내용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시련과 유혹에 대한 다룸이 있습니다. 주제를 다시 다뤘죠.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보시면 언어와 순종에서의 지혜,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어요. 말 조심하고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고 들음과 행함과 말씀을 들음의 일치에 대한 우리의 지혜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고, 마지막 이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이다. 그래서 약자를 향한 강자의 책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주제가 보이시죠? 네. 이어지는 이 장에서 오 장까지는 이 주제를 다시 elaborate 하면서 길게 펼쳐서 설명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래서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이 부와 빈곤의 문제에 대한 이슈들이 제기되고 있어요. 쓱 한번 스캐닝 해보십시오. 그런 이야기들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사 장 십이 절까지는 쭉 넓게 보면 지혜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의 언어의 생활에 대한 이슈를 다루고 있어요. 위로부터 난 지혜, 그다음에 말의 실수가 없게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사 장으로 넘어가면 서로 비방하지 말고, 우리 크리스천 라이프죠. 서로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고, 마지막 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끝까지 보면 시련과 유혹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인내하면서 잘 참아라, 이런 얘기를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오시죠? 네, 그러니까 앞으로 목사님들이 각주 다루시지만 사실은 시련에 대해서, 지혜에 대해서, 부와 가난의 문제에 대한 이슈를 다루는 것입니다. 이게 그들만의 문제는 아니죠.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 앞에 시련이 항상 있습니다. 지혜가 부족해서 예, 정말 당회할 때도 하나님 정말 지혜롭게 하는 게 무엇입니까? 사람을 세울 때도 누구를 세워야 합니까? 항상 제 지혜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우리는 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갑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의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상의 시스템은 바뀌고 뭐 봉건제, 군주제, 뭐, 뭐, 뭐 계속 자본주의, 뭐 여러 시스템은 바뀌지만 이 문제는 떠나질 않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 사회에 있어서.
이것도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특히 교회 안에서 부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돼야 하는지 아주 실제적인 practical한 가이드라인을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introduction입니다. 요런 맥락에서 오 주 동안 야고보서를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앞부분을 좀 다루면서요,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절 말씀 다시 보십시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Count it all joy, my brothers, when you meet trials of various kinds. 여러 종류의 trial, 시험을 만날 때 기쁘게 여겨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시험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성경을 뭐 간단하게 요약해 보면 한 세 가지로 시험의 종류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흥미롭게도 전부 다 T자를 써서 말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시험은 temptation이에요. 유혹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고의적인 목적을 가진 스스로의 욕망에 의해서 일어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일 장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험은 하나님이 위로부터 아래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내 내부에서 스스로 어떻게 보면 그거를 causing 하는 것, 그 원인을 일으키는 문제가 나에게 있습니다. 내가 부족해서 내 안에서 그 유혹이 일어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육 장 십삼 절 보면 우리를 시험에 들지, 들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가르쳐 주셨잖아요. Lead us not into temptation. Not into test나 trial이 아니라 temptation이었습니다. 스스로의 잘못에 의해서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것이죠. 여러 인물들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보면 발람이라는 선지자 기억나시죠? 민수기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압이라는 대적하는 사람들이 이 발람 선지자를 이용해서 이스라엘이 자기네에게 찾아오지 않도록 좀 저주를 해달라. 그러니까 자기 민족을 배반하게 해달라는 것이잖아요. 선지자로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근데 그는 그 유혹에 넘어가죠. 내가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아예 그냥 거기서 끊어야죠. 그거는 말도 안 돼 이러고 그냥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고 문을 열어놓는 순간 그 두 번째 유혹에 그는 넘어가서 정말 저주하러 떠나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그를 태우고 가는 나귀가 말을 하게 해가지고 깜짝 놀라게 슈렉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정신 차려 이 사람아, 나귀가 말하니까 그 돌아섭니다. 누구, 그 유혹은 누구에게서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이 cause 하신 게 아니죠. 스스로가 넘어간 것이죠. 다윗과 밧세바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원래 봄이 되면 전쟁터에 나가야 되는데요, 다 내보내고 자기 혼자 안 나가고 있었어요. 성경 읽어보시면 왕으로서 전쟁터의 수장으로 이끌어야 되는 그 원래 본분의 목적을 놓치고 후방에 있어서 궁에서 낮잠 자고 일어나다가 그 여인의 모습을 보죠. 그것이 잘못된 겁니다. 원래 있어야 할 자리, 지켜야 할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딴 데가 있을 때 거기서 유혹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그런 교훈을 줍니다. 두 번째는 테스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신앙의 성숙을 점검하기 위한 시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위로부터 아래로 주어지는 것이죠. 대표적인 경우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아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시험을 승리로 이끌었던 그 경우가 떠오릅니다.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도 성령에게 이끌리어 광야로 갔다, 이렇게 기록도 있죠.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이 중요한 테스트를 거쳐서 세 가지 유혹을 이겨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사역을 시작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크리스찬들에게는 위로부터 아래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우리의 성숙을 향한 하나님의 테스트가 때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죠. 세 번째는 트라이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사실 두 번째나 세 번째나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굳이 표현한다면 이것은 우리의 연단을 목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성숙을 위한 테스트가 마음의 중심에 아주 깊은 것이 남아있도록 하는 아주 하나님의 깊은 훈련이라면 이 연단을 목적으로 발생하는 시험은 자주 있는 일입니다. 마치 헬스장에 가실 때 조금 역기를 들었는데 피곤하다 피곤하다 아우 아프다 하고 내려놓으면 근육이 성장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근육을 부풀리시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자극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자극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 속에 늘 발생하는 일들입니다. 욥이라든지 요셉 같은 사람도 크고 작은 시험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연단을 위해서 하나님이 성화의 길로 이끄시는 주님의 시험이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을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고보서에서는 하나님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않는, 그렇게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거기는 이 temptation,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는 그런 시험이라면 여기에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근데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안 주신다는 것이죠. 왜? 이 전체적인 신앙의 성숙과 연단을 위해서 주님이 끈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받지 못할 시험은 없다. 그리고 분명히 피할 길을 내신다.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성경에서 이 세 가지가 골고루 쓰이는데 단어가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원어는 페이라스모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때로는 같은 단어가 등장하지만 다른 의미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보고 해석하면 안 되고 context, 문맥을 보면서 해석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딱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을 볼 수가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후반부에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적혀 있죠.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예수님의 마지막 때에 이 시험이라는 단어를 쓰시는데 이 똑같은 단어가 사십 절로 가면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시험과 유혹이 같은 단어입니다. 페이라스모스라는 같은 단어가 사용됐는데 다르게 번역됐죠. 분명히 다르죠. 그러니까 단어 자체로 해석하지 말고 문맥상에서 이것이 temptation인지 trial인지 테스트인지 이렇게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럼 다시 이제 야고보서 본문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항상 이런 시험이 있는데요. 트라이얼이든 테스트든 temptation이 일어나는데요. 누가 줍니까? 왜 일어납니까? 특별히 temptation은 스스로의 죄성 때문에 유혹에 자기의 마음의 문을 열 때 들어오지만 트라이얼이나 테스트는 하나님이 주시죠. 그런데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영어에 보면 If you meet trials of various kind, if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너희가 시험을 당하거든이라고 말하지 않고 when you meet, when you meet the trials. 이건 무슨 뜻인가요? 모두에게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Only if라고 말하지 않고 이 시험은 우리 모두에게 찾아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시험은 누구나에게 일어납니다. 심지어는 예수님도 시험 받으셨음을 잊지 마십시오. 시험이 없어야 그것이 성공한 신앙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시험이 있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인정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우리는 히브리서에서 보지 않습니까? 자기 자녀니까 하나님이 discipline 하지 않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시험이 사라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When you meet trials of various kind, 아, 당연히 나오는 것이구나. 누구나 경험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시험과 연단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서 어떤 질병이나 사업관계나 가족 문제로 시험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 저 집은 무슨 죄를 졌길래, 이런 식으로 정죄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다 각자만의 하나님이 다루시는 영역이 다른 것입니다. 마치 달리기를 하면 이 트랙을 돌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출발 코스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일 번은 제일 좁으니까 제일 뒤쪽에 있고 팔 번이 제일 앞에서 달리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보시는 시험의 강도나 깊이나 줄이 다 다른 거예요. distance가 달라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함부로 누군가가 당하고 있는 그 어려움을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시험은 누구나에게 일어난다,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두 번째 사실은요, 기도해도 일어납니다. 성령 충만한 상황 속에서도 시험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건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나서 시험 받으셨어요. 영적으로 가장 충만한 상태였는데, 성령 충만한 상태였는데 가장 큰 유혹이 왔습니다. 아이, 저 사람 기도 안 했구만이 아니에요. 물론 기도 안 할 때 유혹에 빠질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Lead us not into temptation이라고 명령하셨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금식 기도하셨을 때 마귀가 찾아왔고 그 마귀는 성령에게 이끌리어 움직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 생활 열심히 하셔도 시험은 옵니다. 아니, 오히려 더 큰 시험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 시험을 우리가 이겨냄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또 다른 영적인 프로모션, 한 단계 더 성숙되어가고 더 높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을 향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와 상급을 주시기 위한 테스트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아, 기도가 부족해, 기도 안 해서 저러는 거야 라고 판단하지 말고 시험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그것을 통해 우리로 이끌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에도 시험이 왔습니다. 초대교회가 얼마나 영적으로 뜨거웠습니까? 날마다 모였답니다. 날마다. 상상이 되세요? They gathered daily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아무도 자기 것이 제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서 필요하면 다 가져가시라고, 여기 예배 드릴 때마다 매주일 로비 앞에 막 자기 물건들이 쌓여 있고요. 필요한 성도님들 그냥 막 가져가는 거예요. 얼마나 천국 같고 이상적입니까? 그런 게 일시적이었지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령 충만한 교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들의 죽음을 통해서 교회는 더 퓨어해졌을 거예요. 야, 우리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이 재정 문제 때문에 가짜 헌신, 반쪽짜리 헌신하면서 안 냈으면서 낸 척하고 살다가 큰일 나겠구나. 하나님 앞에 정신 차려야지. 교회가 정신 바짝 차렸을 것입니다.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에 시험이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야고보서에 나타난 성도들의 상황도 비슷할 거예요. 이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성도들의 상황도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마주하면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마치 우리와도 같이요. 여러 이슈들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와 똑같이 여러 크고 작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것은 시련이기도 하고 고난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피곤하게 하고요, 지치게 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저도 요즘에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한 두 가정 정도가 있는데요. 가정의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인데 이 가정을 생각하기만 하면 막 너무 안타까워요. 막 제 이렇게 진이 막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뭐 해주는 것도 없으면서 그래요. 근데 이런 여러 이슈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의 기도가 막 힘이 빠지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된 육신의 본성에 따라 움직이면 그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반응하게 하죠. 막 감정이 먼저 앞서고, 아이 그 사람들 왜 이렇게 사냐고, 아이 그냥 나도 기도 안 해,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시험을 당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Count it all joy, my brothers. 이것들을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이 어려운 우리 곁에 찾아오는 수많은 크고 작은 시험들을 기쁘게 여겨야 할까요? 삼 절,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You know that the testing of your faith produces steadfastness. 오래 버틸 수 있는 마음, 끈끈한 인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예수님 저희 데려가실 그날까지 끝까지 간직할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인내가 아닐까요? 버티는 겁니다. 오뚜기처럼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수십 년 가마솥같이 잠깐 끓었다가 확 식어버리는 양은 냄비 신앙이 아니라 삼십 년, 사십 년 꾸준하게 같은 온도를 유지하면서 묵묵히 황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게 뭐라고요? 여러 가지 시험들이에요. 이 시험이 우리에게 인내를 줍니다. 그러니까 기쁘게 여기시고 받아들이세요. 다시 말하면 복원력 같은 겁니다. 아무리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은 시험당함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평형수와도 같은 것입니다. 밸러스트라고 말하죠. 밸러스트.
세월호 사건, 기억하기 싫은 한국의 대표적인 비극적인 사건이었는데요. 뭐 특별조사 검경 합동수사본부가 막 발동돼서 여러 조사를 했죠. 그러니까 알아보니까 여러 이슈가 있었지만 직접적인 제일 큰 문제는 평형수를 사분의 일만 채웠다는 거예요. 탱크 여섯 개가 있는데 거기 세 개, 그 중에 세 개에만 오백팔십 톤을 채웠대요. 적정량의 사분의 일밖에 안 채웠대요. 왜? 그 물 안 채우고 더 화물 적재하시면 돈 버니까. 자동차 더 넣고 물건 더 넣고. 아니, 거기 평형수를 넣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렇게 기울어도 일어날 수 있는데 그거 안 하다가 이렇게 된 건 아닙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것입니다. 고통스러울 수 있고요. 고난, 고단한 일이고 진을 빼는 일입니다. 그런 힘든 고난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인내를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결국 우리는 그 영적인 유익함을 위해서 기꺼이 이것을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 줄 안다. 이 말씀을 붙들고 또 한 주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실 거죠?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실 거죠? 오늘 저녁이 그런 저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저는 헬스클럽을 다니진 않는데요. 사실 운동해야 되는데 탁구만 칩니다. 근데 그 이제 근육 빌드업하는 트레이너가 붙잖아요. 퍼스널 트레이너가 붙으면, 자, 우리 열여섯 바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one, two, three 뭐 하면 하자, 여덟 개만 하자고 말해서 여덟 개 딱 끝냈어. 그럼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막 또 하잖아요. 막 하면은 막 그때는 그 막 여기가 찢어질 것 같이 아프다는 거죠. 근데 퍼스널 트레이너는 정확히 알아요. 자기 고객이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지 정확히 알아서 이거 한 바퀴 사이클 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내가 이제 더 이상 안 하면 근육이 찢어질 것 같은 그 상황에서 그때도 참고 해야 그때부터 근육이 이제 build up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힘들다고 그냥 딱 놔버리면 it never grow up. 한 번도 근육이 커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퍼스널 트레이너가 자기 고객의 근육 상태를 잘 알듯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상황 속에 이 문제를 반드시 뚫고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신 것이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셔서 우리가 그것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인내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제 오 주일 동안 야고보서를 함께 들여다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험하는 믿음의 시련, 지혜가 부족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 언어의 생활 속에 나타나는 문제들, 교회 안에 존재하는 부자와 가난한 자의 갈등들을 저희들이 곱씹어 보면서 오늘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믿음의 시련들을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 인내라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평형수와도 같은 귀한 믿음의 열매가 생겨날 줄로 믿고 삶의 시간을 지나가며 오랫동안 잘 버티고 견딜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